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체청문감 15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한자로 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품인 이 한청문감에서 보면은 이렇게 안개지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무의 음가를 대륙의 음가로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히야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음가의 표기를 이제 어제증정 천문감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어제증정 천문감에서 한자를 써주고 그 음가를 이렇게 만주 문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음가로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이 한자에 대한 정확한 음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자의 그 정확한 음이 또 우리 음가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정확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필체를 잘 봐주셔서 자, 위쪽이 이렇게 히가 되겠습니다. 히와 야가 결합이 돼서 히야가 표기가 되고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히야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우가 되겠습니다. 우가 이렇게 표기해서 히야우, 히야, 이렇게 샤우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무가 이렇게 탈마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타와 LM가가 표기해서 탈이 되겠습니다. 타와 LM가가 표기해서 탈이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한자는 이렇게 음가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타와 아래쪽에 LM가가 읽어져서 탈로 이렇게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마가 되겠습니다. 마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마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한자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정확하게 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표기가 이렇게 카가 되겠습니다. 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 음가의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이렇게 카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오제증정 천문감의 표기를 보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티베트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묵바 이 팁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S의 음가와 자, 이렇게 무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음가가 이제 K의 음가로 표기가 됐습니다. 이 실제로 이제 음가의 표기는 G의 음가인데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K의 음가로 표기됐고 지난 시간에 여기에 있는 이 M의 음가의 표기를 잘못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여기에 음가가 이제 파의 음가인데 여기서는 이제 B자 밑에 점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음가가 H자 밑에 점이 있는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음가가 이제 TH의 음가인데 여기서는 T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위에 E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B와 여기에 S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알파벳의 음가는 이 작품의 본래 작품에 있는 티베 문자 밑에 있는 만주 문자의 음가를 이렇게 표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음가의 표기로 묵바 팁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티베 문자의 음가를 만주 문자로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또 그 만주 문자를 읽음으로써 티베 문자에 가장 근접한 음가의 표기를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학자들이 그만큼 정교하게 작품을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당 투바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부가 되겠습니다. 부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다가 되겠습니다. 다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NG의 음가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다, 이 NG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당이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투가 되겠습니다. 투가 표기가 되고, 자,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부당 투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와 이 몽골 문자는 이 비슷하긴 해도 이 몽골 문자의 표기가 훨씬 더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만주 문자는 훨씬 더 정교하기 때문에 이 점이라든지 동그라미 표기로 해서 음가를 훨씬 더 정교하게 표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표기가 없다 보니까 이 몽골 문자는 이 그 음가를 알기가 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만큼 이 전문 학자들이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차카타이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카타이 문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음가의 표기가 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글자가 결합이 돼서 이렇게 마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 점 위에 있는 여기 표기만 해서 이렇게 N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결이 되니까 이제 글자가 연결이 되니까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음가가, 자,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음가가 라가 되겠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D의 음가가 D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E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D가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글자가 차카타이 문자도 절묘하게 결합이 되기 때문에 또 문자를 배우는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모든 문자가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